안녕하세요. 저는 세진이입니다. 오늘 감자를 삶아서 먹었습니다. 사실 감자 <laughs> 삶다가 잠들어가지고 잠들어가지고 혀를 낼름거린 건 아파가지고 제가 혀가 아파가지고 혀를 아니지 그게 아니라 감자를 삶다가 깨가지고 보니까 감자가 다 삶아져 있어가지고 감자를 먹었어요. 제가 감자도 좋아하고 고구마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감자 두 개 먹고 지금 쉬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감자 삶은 거 먹고 쉬고 있는 타임입니다. 지금은 다 먹은 거는 치웠고요. 지금 감자를 왜 좋아하세요 하시는 분이 없지 않아 계실 것 같은데 감자 맛있잖아요. 푸석푸석하고 설탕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. 근데 설탕을 진짜 평소에 많이 찍어 먹는데 오늘은 덜 찍어 먹었어요. 혼났거든. 아무튼 그랬습니다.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